서울 도심 한 구석, 커다란 빌딩들과 번잡한 거리가 아닌 아직도 옛 정취가 남아있는 작은 골목길을 따라 들어가면 조용한 분위기의 서점 하나가 자리 잡고 있었다. 철수서점이라는 이름이 새겨진 낡은 간판은 햇빛과 비바람에 색이 바래 있었지만 그 아래에서 수십 년 동안 변함없이 사람들을 맞이해 온 주인이 있었다. 김철수 67세는 이 작은 서점을 지켜온 사람이다. 젊은 시절부터 책을 사랑했던 그는 대형 서점이 즐비한 시대에도 자신의 작은 공간을 운영하며 책과 함께 살아왔다. 어릴 적부터 글을 좋아했고 활자로 된 세상을 통해 많은 것을 배우며 꿈을 키워왔던 철수에게 있어 이 서점은 단순한 생계의 수단이 아니라 그의 삶이 고스란히 담긴 곳이었다. 서점 내부는 오래된 책들에서 묻어나는 종이 냄새와 따뜻한 나무 향으로 가득했다. 빼곡히 쌓인 책들 사이에는 손때 묻은 고서적도 많았고 철수가 아끼는 시집과 소설책도 곳곳에 놓여 있었다. 그는 서점 한쪽에 작은 나무 의자를 놓고 틈날 때마다 책을 펼쳐 읽었다. 동네 주민들과 학생들은 종종 그의 서점에 들러 책을 구경하거나 철수와 인생 이야기를 나누곤 했다. 특히 한적한 오후에는 손님보다 고요한 시간이 더 많았지만 철수는 그런 순간도 좋아했다. 책을 읽으며 사색에 잠기거나 지나온 삶을 되돌아보는 것이 그에게는 위로가 되었다. 하지만 철수의 삶이 언제나 평탄했던 것은 아니었다. 젊은 시절 함께했던 아내는 몇 년 전 병으로 세상을 떠났고 그 뒤로 철수는 홀로 이 서점을 운영하며 조용한 나날을 보냈다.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을 떠나보낸 그는 한동안 깊은 슬픔에 잠겨 있었다. 아내가 있던 집은 지나치게 넓고 적막하게 느껴졌으며 함께했던 일상의 순간들이 아련한 그리움으로 다가왔다. 그런 철수의 곁을 끝까지 지킨 존재가 있었다. 바로 그의 반려견, 복실이었다. 복실이는 철수가 젊은 시절 길거리에서 우연히 구조한 강아지였다. 당시 비 오는 날 골목길 구석에서 젖은 몸을 떨고 있던 작은 강아지를 본 철수는 지나칠 수가 없었다. 아무도 돌보지 않는 듯한 그 강아지를 집으로 데려와 따뜻한 수건으로 감싸고 조심스럽게 밥을 챙겨주었다. 처음에는 낯설어하던 녀석도 철수의 손길에 점차 마음을 열었고 그렇게 복실이는 그의 가족이 되었다. 시간이 흐르면서 복실이는 철수의 삶에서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었다. 철수가 서점 문을 열 때면 복실이는 언제나 그 곁에 앉아 손님들을 맞이했고 가끔 손님들이 주는 간식을 받아먹으며 꼬리를 흔들었다. 조용한 성격의 복실이는 서점 한구석에서 철수가 책을 읽을 때면 그 옆에 가만히 앉아 꾸벅꾸벅 졸기도 했고, 밤이 되면 철수가 퇴근할 때까지 묵묵히 기다렸다. 철수가 길을 걸을 때도 언제나 그의 곁을 지켰으며 비 오는 날이면 작은 몸을 웅크리고 철수가 우산을 씌워줄 때까지 꼼짝도 하지 않았다. 철수는 복실이를 단순한 반려견이 아니라 가족처럼 여겼다. 아침이면 함께 동네 공원을 산책했고 저녁에는 간식을 나눠 먹으며 TV를 보았다. 철수가 피곤해 보이면 복실이는 그의 무릎에 조용히 머리를 기대었고 그럴 때마다 철수는 마음 깊이 위로를 받았다. 아내가 떠난 후에도 철수가 외로움에 무너지지 않고 버틸 수 있었던 이유는 복실이 덕분이었다. 그러나 세월의 흐름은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법이었다. 철수의 머리카락은 어느새 희끗희끗해졌고 걸음걸이도 예전처럼 가볍지 않았다. 책을 정리하는 손길은 점점 느려졌으며 가끔은 앉아 있다가도 문득 숨이 차올랐다. 그는 그것이 나이 들어가는 과정이라 생각하며 받아들였지만 마음 한편에는 알 수 없는 불안감이 스며들었다. 그럼에도 철수는 변함없이 서점을 열었고 복실이와 함께하는 일상을 소중히 여겼다. 그에게는 더 이상 대단한 꿈이 필요하지 않았다. 그저 평온한 하루하루를 보내며 책을 읽고 가끔씩 단골 손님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복실이와 함께 산책을 하는 것. 그것이 철수가 바라는 전부였다. 그렇게 소박하지만 따뜻한 날들이 계속될 줄 알았던 어느 날, 예고 없이 운명은 철수를 덮쳐왔다. 그날도 철수는 평소와 다름없이 서점 문을 열고 책장을 정리하며 하루를 시작했다. 손때 묻은 책을 하나씩 닦아가며 서가를 정리하던 그는 문득 손목시계를 바라보았다. 오전 10시. 아직 손님이 올 시간은 아니었지만 그는 여느 때처럼 조용한 서점에서 혼자만의 시간을 즐겼다. 책을 한 권 꺼내 읽으려던 순간 가슴 한쪽이 묵직하게 조여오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처음에는 단순한 피로라고 생각했다. 며칠 전부터 몸이 조금 무거운 느낌이 들긴 했지만 나이 때문이겠거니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 그는 잠시 숨을 고르며 의자에 앉아 휴식을 취하려 했지만 갑작스럽게 가슴을 강하게 후려치는 통증이 찾아왔다. 손에 들고 있던 책이 바닥에 떨어졌고 철수는 본능적으로 가슴을 움켜쥐었다. 숨이 가빠지고 시야가 흐려졌다. 그 순간 서점 한구석에서 조용히 누워있던 복실이가 번쩍 고개를 들었다. 이상한 낌새를 눈치챈 듯 복실이는 곧바로 철수에게 달려왔다. 철수는 복실이의 이름을 부르려 했지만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다. 시야는 점점 어두워졌고 온몸에 힘이 빠져나갔다. 그는 마지막 남은 힘을 짜내어 의자에 기대려 했으나 그대로 바닥에 쓰러지고 말았다. 복실이는 안절부절 못하며 철수의 얼굴을 핥고 앞발로 그의 팔을 건드렸다. 하지만 철수는 미동도 없었다. 복실이는 곧장 서점 문 앞에 달려가 짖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작은 소리였지만 점점 더 크고 간절한 울음이 되었다. 지나가던 이웃들이 이상한 낌새를 느끼고 서점 안을 들여다보았을 때 철수는 바닥에 쓰러진 채로 의식을 잃고 있었다. 구급차가 도착했을 때 복실이는 계속 철수를 향해 몸을 기댔다. 구급대원들이 철수를 들것에 눕히자 복실이는 마치 그를 놓치기라도 할 듯이 따라붙었고 낯선 사람들이 다가오는 것을 막으려는 듯 울부짖었다. 하지만 복실이의 애절한 울음도 간절한 바람도 소용이 없었다. 병원으로 옮겨진 철수는 끝내 다시 깨어나지 못했다. 장례식장은 철수를 추억하는 사람들로 가득했다. 작은 서점에서 정을 나누던 단골 손님들, 이웃들, 오랜 친구들까지 하나둘 찾아와 그를 떠나보내는 마지막 인사를 건넸다. 그가 머물던 세상은 그대로였지만 이제 철수는 더 이상 그곳에 없었다. 그러나 가장 가슴이 미어지게 철수를 기다리는 존재는 다름 아닌 복실이었다. 복실이는 장례식 내내 철수의 관 옆에서 한 걸음도 떨어지지 않았다. 사람들은 저마다 조용히 눈물을 훔치며 빈소를 지키고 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슬픈 존재는 말없이 앉아있는 복실이었다. 복실이는 눈을 떼지 못한 채 관을 지켜보았다. 가끔 주인을 깨우려는 듯 조용히 낑낑대기도 했지만 철수가 다시 돌아올 리 없다는 걸 본능적으로 알고 있는 듯했다. 관을 어루만지는 손길이 오고 갈 때마다 복실이는 더욱 철수를 향해 몸을 밀착시켰다. 그곳을 떠나고 싶지 않았다. 철수가 마지막으로 머물던 곳을 지켜야 한다는 듯 복실이는 밤이 깊도록 그 자리에서 움직이지 않았다. 사람들은 복실이의 모습을 보며 안타까워했다. 철수가 저 강아지를 얼마나 아꼈는데 라며 한숨을 내쉬는 사람도 있었고, 이제 저 녀석은 어쩌나라며 걱정하는 사람도 있었다. 하지만 복실이는 그저 조용히 철수를 바라볼 뿐이었다. 시간이 지나 장례식이 끝나고 모두가 하나둘씩 자리를 떠날 때조차 복실이는 꿈쩍도 하지 않았다. 누군가 다가와 이제 가자, 복실아라고 부드럽게 말을 걸었지만 복실이는 마치 철수가 깨어나길 기다리는 듯 계속해서 그 자리를 지켰다. 사람들은 곧 알게 될 것이었다. 복실이는 절대로 철수를 떠나지 않겠다는 결심을 한 것처럼 보였다. 장례식 날 아침부터 흐린 하늘은 언제라도 비가 내릴 듯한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었다. 잔잔한 바람이 부는 가운데 검은 옷을 차려입은 조문객들이 하나둘 장례식장으로 모여들었다. 서울 외곽의 한적한 공원 묘지, 철수의 마지막 가는 길을 배웅하기 위해 가족과 이웃들이 깊은 침묵 속에서 자리를 지켰다. 철수를 기억하는 많은 사람이 왔다. 동네 서점을 지날 때마다 인사하던 이웃들, 철수에게 책을 빌려 읽었던 단골 손님들, 그리고 오랜 친구들까지. 오랜 시간 함께했던 이들은 조용히 고개를 숙이며 고인의 넋을 기렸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슬픈 표정을 짓고 있는 존재는 다름 아닌 복실이었다. 철수가 떠난 후부터 복실이는 한시도 그의 곁을 떠나지 않았다. 장례식장에 도착한 순간부터 복실이는 침묵 속에서 깊은 슬픔을 간직한 채 주인의 흔적을 쫓았다. 서점에서도 집에서도 철수를 따라다니던 복실이는 이제 그가 있는 마지막 자리에서도 여전히 곁을 지키고 있었다. 관은 하얀 국화꽃으로 장식되어 있었고 사람들이 하나씩 다가와 마지막 인사를 나누고 있었다. 철수의 가족들이 차례로 조용히 눈물을 훔치며 관을 어루만졌다. 이웃들도 손을 모으고 명복을 빌었다. 그러나 복실이는 아직 그곳으로 다가가지 않았다. 마치 아직 자신의 차례가 아님을 아는 듯 뒤쪽에서 가만히 웅크리고 있었다. 그러나 마지막 인사를 할 시간이 다가오자 복실이는 천천히 몸을 일으켰다. 복실이는 조심스럽게 아주 조용한 걸음으로 관 앞으로 다가갔다. 마치 주인을 깨우지 않으려는 듯 소리 없이 발걸음을 내디뎠다. 주변에 있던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길을 내주었고 모두가 그 모습을 지켜보며 숨을 삼켰다. 관 앞에 도착한 복실이는 잠시 망설였다. 그러다 철수가 누워있는 관 옆으로 얼굴을 가까이 가져갔다. 그리고 조용히, 아주 조용히 낮게 울기 시작했다. 낑낑. 복실이는 한 번도 들려준 적 없는 슬픈 소리를 냈다. 철수가 아플 때나 늦은 밤 외로움을 느낄 때도 조용히 그의 곁을 지켜주던 복실이었다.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주인의 온기를 느낄 수 없다는 사실을 알았는지 복실이는 눈을 깜빡이며 깊은 슬픔에 잠긴 듯했다. 복실이는 주인의 손길을 찾듯 관 위에 살짝 앞발을 올렸다. 그리고 천천히 얼굴을 숙여 관 위에 머리를 기댔다. 마치 이제 일어나야지, 나랑 집에 가야지라고 말하는 것처럼. 하지만 철수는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았다. 사람들은 눈물을 참지 못하고 울음을 삼켰다. 조문객 중 누군가는 얼굴을 돌려 눈물을 훔쳤고 가족들은 소리 없이 흐느꼈다. 평생을 철수 곁에서 함께했던 복실이의 이 한순간이 오히려 어떤 말보다도 깊은 슬픔을 전하고 있었다. 누군가가 다가와 복실이를 달래려 했지만 복실이는 그 자리에서 꿈쩍도 하지 않았다. 철수가 깨어나기를 바라는 듯, 혹은 마지막 순간까지 곁에 있고 싶다는 듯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다. 시간이 흘러야만, 그리고 모두가 떠나야만 복실이는 철수를 떠나보낼 준비를 할 수 있을 것 같았다. 장례식장은 깊은 슬픔에 잠겨 있었다. 철수를 기억하는 사람들은 저마다의 방식으로 마지막 인사를 나누었고, 복실이의 애절한 모습은 모든 이의 가슴을 아리게 만들었다. 누구도 쉽게 발길을 돌리지 못한 채 오랜 시간 철수의 관 앞을 떠나지 못했다. 그러나 조용하고 숙연했던 분위기는 한 친척의 외마디 탄성과 함께 흔들리기 시작했다. 이게 대체 뭐야? 철수의 유품을 정리하던 가족들 사이에서 한 중년 남성이 손에 들고 있던 서류를 덜덜 떨며 소리쳤다. 그의 얼굴은 당혹감과 충격으로 일그러져 있었고 주변 사람들은 무슨 일이냐는 듯 그를 바라보았다. 그가 손에 들고 있던 것은 다름 아닌 철수가 남긴 유서였다. 철수는 평소 특별한 재산이 없다고 알려져 있었다. 작은 서점을 운영하며 근근히 살아가던 그였고 검소한 생활을 이어왔기에 그의 유산이 많을 것이라 예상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하지만 유서를 확인한 순간 모두의 생각은 완전히 뒤집혔다. 철수 삼촌이 이렇게 많은 돈을 가지고 있었다고? 유서에는 놀라운 내용이 적혀 있었다. 철수는 평생 동안 서점을 운영하면서 번 돈을 차곡차곡 모아두었고 생각보다 상당한 금액의 재산을 남긴 것이었다. 정확한 액수는 나와 있지 않았지만 그의 은행 잔고와 소유한 작은 건물 하나까지 포함하면 결코 적지 않은 유산이었다. 그러나 더 충격적인 것은 유산의 상속 대상이었다. 철수는 자신의 가족이나 친척들에게 재산을 남긴 것이 아니었다. 그가 남긴 전 재산은 오직 두 곳에 기부하도록 지정되어 있었다. 하나는 동물보호단체, 그리고 또 하나는 복실이를 돌봐줄 사람을 위한 신탁 기금이었다. 장례식장의 분위기가 순식간에 얼어붙었다. 뭐, 보호소에 기부하겠다고? 아니, 가족이 있는데 어떻게. 유서를 확인한 친척들의 표정이 일순간에 굳었다. 그들은 처음에는 믿을 수 없다는 듯 다시 유서를 확인했지만 철수의 반듯한 필체로 적힌 문장은 명확했다. 내가 살아온 동안 가장 큰 위로가 되어준 것은 복실이었다. 나의 유일한 가족과도 같았던 복실이에게 남은 삶을 편히 보낼 수 있도록 기금을 남긴다. 그리고 내 유산의 나머지는 나처럼 가족 없이 살아가는 동물들에게 돌아가길 바란다. 그 순간까지 철수의 죽음을 슬퍼하던 사람들 사이에서 웅성거림이 퍼지기 시작했다. 분위기는 점점 미묘하게 변했다. 애초에 철수와 친척들 사이가 그리 가까운 편은 아니었다. 그의 가족들은 오랜 세월 동안 철수와 자주 왕래하지 않았고, 일부 친척들은 그가 서점 하나로 생계를 유지하는 모습을 보고 별 볼 일 없는 노인이라고 치부하기도 했다. 하지만 그가 숨겨둔 유산이 있다는 사실이 밝혀지자 갑자기 분위기가 바뀌었다. 누군가는 조용히 탄식을 내뱉었고 누군가는 씁쓸한 표정으로 고개를 저었다. 그러나 몇몇은 불편한 기색을 감추지 않았다. 아무리 그래도 이건 아니지 않아? 가족이 있는데 동물한테 다 넘긴다고? 장례식장에 조용했던 공기는 이제 싸늘한 긴장감으로 바뀌고 있었다. 철수를 애도하던 사람들의 표정에는 혼란과 당혹감이 서렸다. 그러나 그 순간에도 복실이는 여전히 철수의 관 옆을 지키고 있었다. 모든 소란을 아는지 모르는지 복실이는 여전히 주인의 마지막 순간을 곁에서 함께하고 있었다. 하지만 사람들은 곧 깨닫게 될 것이었다. 이 유산을 둘러싼 예상치 못한 갈등과 다툼이 이제 막 시작되었음을. 장례식장의 분위기는 순식간에 무거운 침묵 속으로 빠져들었다. 철수의 유서를 확인한 친척들은 처음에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마치 자신들의 눈을 의심하는 듯 몇 번이고 유서의 내용을 확인했다. 그러나 문장은 분명했다. 철수는 자신의 전 재산을 가족이 아닌 오직 복실이와 동물 보호소에 기부하겠다고 명시해 두었다. 그의 유서는 상세하고도 단호했다. 단순히 기부를 하겠다는 짧은 문장이 아니라 자신이 살아온 삶과 가치관을 담아 가족들에게 마지막으로 전하는 메시지와도 같았다. 나는 내 삶의 대부분을 책과 함께 보냈고 인간관계보다는 조용한 서점에서의 일상을 더 소중히 여겼다. 많은 사람들이 가족을 최우선으로 두고 살아가지만 나는 그럴 수 없었다. 어릴 적부터 내 삶을 지탱해 준 것은 가족이 아니라 책이었고, 그리고 나이가 들어서는 복실이가 그 역할을 대신했다. 가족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들이 오랫동안 나를 찾아오지도 않았고, 내가 어려울 때 도와주지도 않았다. 하지만 복실이는 다르다. 그는 언제나 내 곁을 지켜줬고 아무런 조건 없이 나를 사랑해 주었다. 그러니 내 남은 유산은 복실이와 같은 존재들을 위해 쓰이길 바란다. 내가 떠난 후에도 복실이가 편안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를 돌볼 수 있는 사람에게 신탁 기금을 맡긴다. 그리고 내 재산의 나머지는 가족이 아닌 거리에서 방치된 동물들과 그들을 보호하는 곳으로 가야 한다. 그것이 내 마지막 뜻이다. 이 문장을 읽는 순간 몇몇 친척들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려갔다. 아니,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가족 중 누군가가 격앙된 목소리로 소리쳤다. 애초에 철수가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었다는 사실부터가 충격이었지만 그 재산이 전부 동물들에게 넘어간다는 것이 더욱 믿을 수 없는 일이었다. 우리가 가족인데 피를 나눈 사람들이 있는데 전 재산을 강아지한테 준다고? 말도 안 돼. 순식간에 분위기가 싸늘해졌다. 방금 전까지 고인을 애도하며 숙연한 태도를 보이던 친척들 사이에서 불편한 기색이 스멀스멀 피어오르기 시작했다. 이 유서가 정말 본인의 뜻이 맞아? 혹시 누군가 조작한 거 아냐? 변호사 불러서 확인해야겠어. 서점에서 소박하게 살아가던 철수가 이렇게까지 큰 재산을 남길 것이라곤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기에 사람들은 쉽게 받아들이지 못했다. 하지만 그것보다 더 받아들이기 어려운 것은 그가 가족들에게 단 한 푼도 남기지 않았다는 사실이었다. 사람들의 표정은 제각각이었다. 어떤 이는 씁쓸하게 고개를 끄덕이며 철수 형님답네라고 조용히 중얼거렸고 또 어떤 이는 믿을 수 없다는 듯 허탈한 웃음을 내뱉었다. 하지만 분노를 감추지 못하는 사람들도 분명 존재했다. 평생을 같이 살아온 가족들이 있는데 강아지가 뭐라고. 지금이라도 변호사한테 연락해서 어떻게든 해야 해. 누군가는 휴대전화를 꺼내 변호사를 찾기 시작했다. 몇몇 친척들은 유서를 찢어버릴 듯한 표정으로 바라보았다. 철수가 남긴 마지막 결정이 오히려 가족 간의 갈등을 촉발시키고 있었다. 그러나 이 모든 소란 속에서도 복실이는 여전히 조용히 철수의 관 옆을 지키고 있었다. 복실이는 인간들의 언어를 이해하지 못했지만 자신을 향한 분위기가 점점 차가워지고 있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느끼는 듯했다. 여전히 주인의 흔적을 놓지 못한 채 그 곁을 떠나려 하지 않았다. 하지만 복실이는 아직 알지 못했다. 이제부터 자신을 둘러싸고 벌어질 싸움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순간 장례식장에 숙연했던 분위기는 깨지고 가족들은 충격과 분노에 휩싸였다. 철수의 유서를 확인한 친척들은 처음엔 그저 어리둥절해했지만 점점 표정이 굳어갔다. 그들의 머릿속에는 같은 생각이 맴돌았다. 우리도 가족인데 우리한테는 단 한 푼도 남기지 않았다고? 처음엔 속삭이듯 조용한 불만이 흘러나왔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분위기는 급격히 격앙되었다. 이게 말이 돼. 우리가 가족인데 우리한테는 아무것도 안 남긴다고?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전 재산을 개랑 보호소에 넘긴 거야? 어떤 이는 유서를 손에 쥐고 마치 그것이 잘못된 문서라도 되는 것처럼 다시 한번 훑어보았다. 또 다른 친척은 당장 변호사에게 연락해야 한다며 휴대전화를 꺼내 들었다. 아니, 이거 무효 아니야? 누가 봐도 말이 안 되잖아. 평소 철수와 가까웠던 몇몇 이웃들이 신중한 태도로 말했다. 철수 형님이 평생 책과 강아지를 사랑한 건 사실이지만 가족을 완전히 배제하고 이렇게 남길 줄은 예상 못했네. 그래도 돌아가신 분의 뜻이니 존중해야 하는 거 아닐까? 하지만 철수의 뜻을 인정해야 한다는 말에 불편한 기색을 감추지 못하는 친척들이 더 많았다. 존중. 지금 그런 말이 나오냐? 우리가 철수를 버린 것도 아니고 피를 나눈 형제인데 가족은 내팽개치고 개한테 유산을 넘긴다고? 변호사부터 찾아보자. 저 개한테 상속이 말이 되는지부터 확인해야 해. 그리고 마침내 누군가가 결정을 내렸다. 이 유서 인정 못해. 법적으로 대응할 거야. 장례식이 끝나자마자 친척들 사이에서 유산을 두고 법적 분쟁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다. 그들은 철수의 유서가 법적으로 유효한지 검토하기 위해 변호사를 고용했다. 어떤 친척은 고인이 정신이 온전하지 않았을 수도 있다며 유서의 효력을 무효화하려 했고, 또 다른 친척은 가족에게는 법적으로 최소한의 상속권이 있다며 유산의 일부라도 가져오려 했다. 유산을 둘러싼 법적 다툼이 시작되면서 가족들은 서로 갈라졌다. 평소 친했던 형제들도 오랫동안 연락이 뜸했던 친척들도 이제는 각자의 변호사를 내세워 싸우기 시작했다. 우리도 상속받을 권리가 있어. 아니야. 이건 철수 형님의 뜻이야. 강아지를 위해 기부하기로 했잖아. 각자의 주장이 엇갈리며 감정의 골이 깊어졌다. 그러나 이런 소란 속에서도 복실이는 여전히 철수의 흔적이 남아있는 장례식장을 떠나지 못하고 있었다. 장례식이 끝난 후에도 복실이는 철수가 떠난 자리에서 한참을 머물렀다. 익숙한 냄새가 남아있는 관 옆에서 조용히 웅크리고 앉아 움직이지 않았다. 사람들은 유산을 두고 다투고 있었지만 복실이에게 중요한 것은 오직 하나였다. 철수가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는 사실. 그리고 복실이는 알지 못했다. 이제 자신을 둘러싼 싸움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음을. 유산을 두고 벌어지는 법적 분쟁은 단순한 재산 싸움이 아니었다. 철수의 마지막 선택을 둘러싼 인간들의 욕망과 정의, 그리고 복실이의 운명이 맞물려 가는 거대한 소용돌이였다. 이 싸움은 어디로 흘러가게 될까? 장례식이 끝난 후 사람들은 하나둘씩 떠났지만 복실이는 여전히 철수의 무덤 곁을 떠나지 않았다. 날씨는 흐렸고 차가운 바람이 들판을 스치고 지나갔다. 철수가 묻힌 묘지는 조용한 언덕 위에 자리 잡고 있었다. 주변에는 국화꽃과 조문객들이 놓고 간 꽃다발이 소리 없이 바람에 흔들리고 있었다. 철수의 친척들은 여전히 유산을 둘러싼 법적 분쟁에 휘말려 있었다. 변호사 사무실을 오가며 유서의 효력을 따지는 사람들이 있었고, 일부 친척들은 여전히 분노를 감추지 못한 채 언성을 높였다. 동물보호단체에서는 철수가 남긴 기부금을 받을 준비를 하고 있었지만 가족들이 강하게 반발하며 유산을 놓고 소송을 걸었다. 그러나 이 모든 인간들의 다툼과 욕망 속에서도 복실이는 그 모든 것과 무관한 듯 행동했다. 복실이에게 중요한 것은 오직 철수가 남긴 흔적뿐이었다. 처음에는 누군가 복실이를 데려가려 했다. 철수의 서점을 자주 찾던 이웃 중 한 사람이 복실이를 돌보겠다고 나섰지만 복실이는 따라가지 않았다. 철수가 없는 공간에서 복실이는 낯선 사람의 손길을 거부하고 그가 떠난 자리를 지키려 했다. 복실이는 장례식이 끝난 후에도 철수의 무덤 앞에서 웅크리고 앉아 있었다. 낮이 되면 무덤가에 조용히 앉아 주인의 냄새를 느끼려 했고, 밤이 되면 추운 바람 속에서도 떠나지 않았다. 비가 오는 날이면 젖은 털을 털지도 않은 채 철수의 무덤가에 조용히 앉아 있었고, 눈이 내리는 날에도 그 자리에서 움직이지 않았다. 어떤 날은 사람이 없는 조용한 밤, 철수의 무덤 앞에서 작은 소리로 울기도 했다. 마을 사람들은 그런 복실이의 모습을 보며 안타까워했다. 이제 좀 잊고 따뜻한 곳에서 살아야 할 텐데 주인이 없는 걸 아는 걸까? 하지만 복실이는 철수를 기다리고 있는 거겠지. 어떤 사람이 사료를 가져다 놓고 담요를 가져다 주었지만 복실이는 그것보다도 철수의 흔적을 더 원했다. 계절이 바뀌고 시간이 흘러도 복실이는 여전히 무덤을 지켰다. 사람들은 복실이를 철수의 마지막 친구라고 불렀고 몇몇 이들은 일부러 무덤을 찾아와 복실이가 잘 지내는지 확인했다. 하지만 복실이의 눈에는 언제나 같은 질문이 담겨 있었다. 언제 돌아오나요? 저는 여기에 있을게요. 시간이 흐르면서 사람들의 기억에서 철수와 복실이의 이야기는 점점 희미해졌다. 가족들은 여전히 유산을 두고 다투었고 동물보호단체는 소송 결과를 기다리며 기부금의 향방을 지켜보았다. 그러나 복실이는 그 모든 것과 상관없이 오직 한 사람만을 기다렸다. 어느 날 차가운 겨울 바람이 불던 날이었다. 아침이 되어도 복실이는 움직이지 않았다. 사람들은 그제야 깨달았다. 복실이는 철수의 곁을 영원히 떠나지 않기로 한 것이었다. 복실이는 마지막까지 철수의 무덤을 지키며 주인이 없는 세상에서도 끝까지 기다렸다. 그리고 그렇게 철수와 복실이는 다시 함께하게 되었다. 그들은 더 이상 서로를 기다릴 필요가 없었다.